이번 시간은 교과서 백칠십사 페이지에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 변화를 가져온 화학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세 가지 화학 반응이 나와 있는데요. 광합성, 화석연료의 연소, 철의 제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모두 다 아주 중요한 반응들이기 때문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시 지구에는 대기에 메테인, 암모니아 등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산소가 없었어요. 그런데 광합성을 하는 생물이 나타나게 되면서 산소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광합성을 통해서 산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기서 광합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합성은 생물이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와 물로 포도당과 산소를 만드는 반응입니다. 이것을 화학 반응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반응식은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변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인데요. 음, 화살표를 중심으로, 화살표를 중심으로 왼쪽에 반응물을 쓰고 오른쪽에 생성물을 씁니다. 자, 왼쪽에 반응물, 오른쪽에 생성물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음, 뭐가 뭘로 바뀌었다고 했냐면 이산화탄소와 물을 가지고 포도당과 산소를 만든다고 했죠. 음, 그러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반응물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산화탄소는 씨오투가 되겠죠. 그리고 물은 에이치투오죠. 자, 화학 반응식에서 화살표를 나타낼 때는 요렇게 한 줄로 화살표를 나타내 주세요. 요 모양 말고 다른 모양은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냥 요렇게 간단한 이 화살표만 사용하고 뭐 두 줄을 긋는다든지 뭐 다른 모양으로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 이걸 가지고 포도당, 포도당과 산소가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포도당은 어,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육이었고 산소는 O일까요? 오투일까요? 자, 여기서 산소는 어, 산소 하나짜리가 아니고 두 개짜리 분자 상태로 이야기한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물질들 사이에 개수가 똑같아야 돼요. 화학 반응 전후에, 전과 후에 어, 물, 원소의 종류와 개수가 똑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질량이 보존이 되기 때문이죠. 질량, 질량 보존 법칙에 따라서 화학 반응 전후에 들어있는 원소의 개수와 종류가 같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앞에다가 어, 계수를 써주게 되는데 요거를 반응 계수라고 해요. 자, 이산화탄소는 여섯 개, 물 여섯 개에서 포도당 한 개가 나오고 산소가 여섯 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초록색으로 쓴 것을 반응 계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반응 전후에 원소의 개수가 똑같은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전후에 지금 탄소, 수소, 산소만 있죠. 지금 여기도 생성물도 탄소, 수소, 산소만 있는데 개수가 딱 맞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탄소는 지금 몇 개인가요? 여기서 탄소는 지금 여섯 개죠. 여섯 개. 수소는 여기만 있네요. 열두 개. 산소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자, 여기는 열두 개, 여기는 여섯 개 있으니까 열여덟 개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에 봅시다. 생성물 쪽에 보면 탄소 몇 개입니까? 여섯 개죠. 여섯 개. 수소는 여기만 있죠. 열두 개. 산소는 여기 여섯 개, 여기 열두 개니까 합쳐서 열여덟 개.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반응 전후에 원소의 종류와 개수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게 어, 지금 요렇게 쓴 것이 광합성의 화학 반응식이다. 이게 지금 여기에는 어, 생략을 했는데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되죠. 자, 이 반응식은 여러분들이 화학 반응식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산소가 만들어지게 되죠. 자, 산소, 이렇게 해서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산소가 대기 중으로 방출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기 중에 산소가, 산소의 농도가 증가하니까 산소 호흡을 하는 생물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도 산소 호흡을 하는 어, 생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소를 이용해서 호흡할 수 있는 생물이 나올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자, 산소가 나오면서 또 한 가지로 산소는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요.
근데 이 얘가 흡수를 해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오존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거를 화학 반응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그러면 산소가 오투가 바뀌는데 뭘로? 오존으로. 오쓰리가 오존이죠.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요것도 반응 전후의 원소의 개수가 같도록 하기 위해서 앞에 반응 계수를 써주게 되면 얘가 세 개, 얘가 두 개여야 산소 여섯 개, 오 여섯 개, 오 여섯 개로 딱 맞게 되죠. 자, 지금 오존이 생성되는 반응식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아, 화학 반응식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이때 어, 자외선을 흡수하게 되는 거예요. 자외선. 이렇게 해서 오존이 만들어지게 되면 대기에 오존층이 형성이 됩니다. 이 오존층에서 계속해서 자외선을 흡수해주기 때문에 자외선 때문에 육지로 못 나오고 있던 바닷속 생물들이, 물속에 살던 생물들이 점차 육지로 올라와서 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광합성 때문에 산소 호흡을 하는 생물들도 나오고, 그리고 물속에 살고 있던 생물들이 육지로 올라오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기 중에 이 산소가 또 많이 이용되는 것이 호흡에 이용되는 것, 그 다음에 오존층을 만드는 데 이용되는 것도 있고, 사람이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서 화석연료를 연소할 때 산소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연소라고 하는 이 과정은 어, 태운다는 거죠. 어, 태울 때 꼭 필요한 물질이 바로 산소가 되겠습니다. 산소는 화석연료의 연소에 꼭 필요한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화석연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지질시대의 생물의 유해로부터 만들어진 석탄이나 석유 이런 것을 화석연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화석연료는 석탄, 석유 같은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석탄, 석유를 가지고 우린 주로 뭘 어디에 쓰나요? 석탄, 석유 불 뗄 때, 불 만들 때 쓰죠. 그리고 요즘에는 어, 불 만드는 것도 쓰고 하지만 어, 보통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낼 때, 자동차를 굴러가게 한다든지 공장을 가동한다든지 어떤 움직임을 만들 때, 어, 그럴 때 석탄이나 석유를 쓰게 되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에너지원이라는 것입니다. 불을 뗄 수 있거나 움직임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그런 에너지를 어, 공급받을 수 있는 것, 그런 것을 에너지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석연료는 에너지원이 되겠습니다. 화석연료는 공기 중에서 연소하면서, 연소할 때 아까 뭐가 필요하댔나요? 산소가 필요하댔죠. 산소와 반응해서 많은 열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화석연료 중에 한 가지로 어, 메테인을 보겠습니다. 화석연료 중에 한 가지가 메테인입니다. 자, 메테인이 연소하는 화학 반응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 왼쪽에 반응물인 메테인이 있어야 되겠고, 아까 산소도 필요하다고 했죠? 플러스 오투. 자, 이렇게 해서 뭐가 만들어지냐? 화석연료가 연소를 하게 되면 탄소는 이산화탄소가 됩니다. 씨오투. 그 다음에 수소는 물이 됩니다. 에이치투오. 이렇게 돼요. 자, 요것도 아까 질량 보존 법칙에 따라서 반응 전후 원소의 개수와 종류를 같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어, 메테인에서 탄소가 한 개가 있으니까 일은 생략해요. 자, 이쪽에 오른쪽에 이산화탄소, 탄소 한 개짜리 일이 되겠습니다. 자, 메테인 탄, 어, 수소가 지금 네 개가 있죠. 자, 수소 네 개를 가지고 물 에이치투오를 몇 개 만들 수 있겠어요? 두 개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지금 O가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죠. 자, 여기에 O가 두 개, 여기에는 O가 두 개죠. 총 O가 네 개예요. O 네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오투가 몇 개 있어야, 있어야 되겠어요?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쓰는 것이 메테인의 화학 반응, 메테인 연소의 화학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때 이제 열 에너지가 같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많은 열이 방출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십팔 세기에, 어, 십팔 세기에 인류가 이 석탄을 에너지원으로 해서 증기기관을 발명하게 됐고, 또 공장을 가동하면서 대량 생산하게 되는 과정이 나타나면서 산업혁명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아, 최근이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어, 자, 십구 세기부터는 석탄도 사용하지만 그거보다 더 쓰기 편한 석유, 석유를 사용하면서 아직도 석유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죠. 교통수단, 주택, 어, 산업 요런 데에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석유로 자동차를 굴리고 난방도 하고 공장도 가동하고 어, 요런 일을 하고 있죠. 자, 그 밑에 나와 있는 내용은 세 번째 내용으로 철의 제련이라고 하는 과정입니다. 자, 우리 주변에 철이 굉장히 많죠. 근데 우리 주변에 보이는 철들은 가공된 상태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음, 이런 가공된 상태가 굉장히 오래된 철을 아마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자연 상태에서는, 자연 상태에서는 이 철이 철의 형태로 있지 않고 이게 산소와 결합한 산화철의 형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용어가 하나 나오는데 산소와 결합한, 산소와 결합하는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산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철이 산소랑 결합했어요. 철이 산화되었어요. 그것을 산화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산화철은 화학식이 어떻게 되냐면 에프이 투 오 쓰리예요. 자, 철은 에프이죠? 철은 에프인데 얘가 산소랑 붙었어. 철 두 개당 산소 세 개씩 붙어가지고 산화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요거는 사실 산화철 로마자로 쓰리를 붙여요. 산화철 쓰리. 자연 상태에서 철은 대부분 이 산화철 쓰리의 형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산화철 쓰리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바로 녹이에요, 녹. 녹 쓴 거 본 적 있죠, 여러분? 어, 녹이 산화철 쓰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산화철 쓰리, 이 녹의 이런 상태로 어, 우리 실생활에 녹을 가지고 이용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녹은, 녹슨 철의 모양은 어, 굉장히 그 물렁물렁하고 철은 딱딱한 반면에 녹은 어, 되게 잘 부서지게 되죠. 그래서 단단함이 없어요. 일상생활 속에서 녹을 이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철을 뽑아내야 돼. 자, 순수한 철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철에 산소가 결합하면 산화철이 된다 했는데 반대로 산화철에서 철을 어, 산화철에서 산소를 없애버리게 되면 철만 남겠죠? 여기 에프이투오쓰리에서 오쓰리만 없으면 철만 남겠죠. 자, 그래서 산화철에서 산소를 떼어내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용어가 있습니다. 산소를, 산소를 떼어내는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환원이라고 합니다. 환원, 환원, 환원이라고 합니다. 산소랑 결합하는 과정을 산화, 산소를 떼어내는 과정을 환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 과정이라고 하면 되죠. 합쳐서 산화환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철광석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 상태에서 철에, 철이 존재하고 있는 돌멩이를 철광석이라고 하는데, 이 철광석 안에는 어떤 형태, 철이 있겠어요? 산화철이 있겠어요? 자연 상태니까 산화철이 있겠죠? 이 철광석 안에 산화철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산화철로부터 산소를 떼어내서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을 철의 제련이라고 하게 됩니다. 철의 제련 과정은 산화철에서 산소를 떼어내니까 환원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철을 만들기 시작한 시기를 철기시대, 철기시대라고 하게 되죠. 철기시대라고 하는 어, 과정이 이제 역사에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전에, 철기시대 전에 무슨 시대가 있었어요? 청동기 시대가 있었죠. 청동기 시대, 동이 뭐예요? 동이. 동이 구리죠, 구리. 구리. 그전에는 구리 시대였어요. 구리의 시대였다가 철기 시대로, 어, 그 철기 시대가 더 뒤에 나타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뭘까? 왜 철기 시대가 뒤에 나타났을까? 청동기 시대보다. 이게 바로 철의 제련과 관련이 있습니다. 얘는 구리를 제련해서, 예, 구리의 제련을 통해서 청동기 시대가 나왔다면, 철의 제련은 철의 제련을 통해서 철기 시대, 시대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면 구리가 제련하기 어려울까? 철이 제련하기 어려울까? 바로 철의 제련이 구리의 제련보다 어렵기 때문에 철기 시대가 더 늦게 나타나게 된 거예요. 자, 다시 음, 자, 구리의 제련보다 철의 제련이 더 어렵기 때문에 철기 시대가 더 늦게 나타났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보다. 자, 이렇게 해서 철이 만들어지게 되면 철은 어떤 특성이 있냐? 현재 철을 생각해 보세요. 단단하죠. 그런데 비교적 쉽게 가공할 수 있어요. 단단한데 어떻게 쉽게 가공하느냐? 어, 뜨겁게 만들어서 구부릴 수가 있죠. 그래서 가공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무기, 화폐, 농기구 요런 데에 철을 아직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일상생활 주변에서는 철로 만든 생활용품, 전자제품, 교통수단, 어, 건축물 요런 데에 철이 굉장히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죠. 그러면 아까 여기서 중요한 건 철이 제련하는 과정인데 철의 제련을 화학 반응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산화철 쓰리로부터 아까 에프이 투 오 쓰리, 자, 얘를 산화철 쓰리라고 했습니다. 여기로부터 뭘 만들어내야 되느냐면 철을 만들어내야 돼요. 철. 산화철 쓰리로부터 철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물질을 이용하냐면 일산화탄소를 이용합니다. 일산화탄소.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산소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일산화탄소가 산소를 가져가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반응 계수를 맞춰야 화학 반응식이 완성되는 거겠죠? 자, 반응 계수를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이 투 오 쓰리에서 에프이가 되는 과정에서, 자, 철이 지금 여기 에프이가 두 개죠? 자, 철이 두 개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O를 몇 개 떼어내야 돼요? O를 세 개 떼어내야 되죠. 그럼 O 세 개를 씨오가 가져갑니다. 근데 씨오는 씨오투가 될 때 산소를 몇 개씩 가져가죠? 한 개씩 가져가죠. 그러면 얘가 얘 될 때 하나 가져가는 총 세 개를 떼어내야 돼. 그러면 O, 씨오가 씨오투가 되는 과정이 몇 번 일어나야 돼요? 세 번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야 O를 세 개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반응, 화학 반응식을 완성했는데, 자, 질량 보존 법칙에 따라서 원소의 종류의, 종류와 개수가 똑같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철이 있고 산소가 있고 탄소가 있죠. 여기도 철이 있고 산소가 있고 탄소가 있습니다. 자, 철 몇 개? 두 개입니다. 산소는 여기 세 개, 여기도 세 개, 총 여섯 개. 탄소는 여기 세 개. 자, 여기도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철 몇 개? 두 개. 산소는 여섯 개죠. 탄소는 세 개죠. 딱 맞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철이, 철이 제련되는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이제 여기 백칠십칠 페이지까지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자, 조금 넘겨보시면, 음, 여기 우리 주변의 산화환원 반응 보면 앞에서 나와 있었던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광합성 앞에서 살펴봤었죠. 광합성. 광합성은 어디에서 이 광합성이 일어나냐면 식물의 엽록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식물의 엽록체에서 일어나는데 이 반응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와 물로 포도당과 산소를 만드는 반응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어, 포도당은 어디다 쓸까? 앞에는 산소만 중요하게 지금 생각했는데 사실 포도당이 굉장히 중요해요. 포도당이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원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에너지원, 생명체의 에너지원은 포도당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려면 포도당을 우리 몸속에서 태워야 돼요. 태워야 된다는 것은 연소죠. 근데 우리 몸에서 연소가 돼서 불이 나는 건 아니죠. 연소와 마찬가지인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반응을 뭐라고 하냐면 호흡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호흡은 이렇게 사람이 들숨 날숨 숨 쉬는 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요 과정에서 들어온 산소가 세포 내에서 어, 포도당과 만나서 음, 포도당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호흡이라고 해요. 보통 앞에 세포를 붙여서 세포호흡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세포호흡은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납니다. 세포에 들어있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이 세포호흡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세포호흡은 어떤 과정에서 일어, 어, 어떻게 되는 과정이냐면 포도당과 산소가 반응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는 과정입니다.
이때 에너지가 발생하게 돼요. 그러면 요 과정을 한번 보세요. 위에 포도, 이 광합성 하는 과정과 밑에 어, 세포호흡하는 과정을 보게 되면 이 과정이 반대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의 반대가 요거고요. 요 과정의 반대가 요거예요. 자, 보세요. 세포호흡을 먼저 봅시다. 아까 세포호흡은 음, 포도당을 태우는 과정이랬는데 아까 태우는 거, 태우는 것과 비슷한 과정이에요. 그 태울 때 필요한 물질이 뭐였죠? 산소였죠, 산소. 자, 그래서 포도당과 산소가 만나서, 자, 아까 탄소가 있으면 얘를 태우면 이산화탄소가 된다고 했고요. 수소가 있으면 물이 된다고 했죠. 요걸 가지고 어, 질량 보존 법칙에 따라서 반응 계수를 맞춰보면 요런 화학 반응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어, 이 과정에서 산소랑 반응을 하기 때문에 포도당이 산화되는 과정이 되는 것이에요. 아까 산소랑 만나면 어, 산화된다고 했죠. 그래서 포도당이 산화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반대가 되는 산소는 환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어, 포도당과 산소가 만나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되는 이거를 거꾸로 거꾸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나서 포도당과 산소가 되는 거꾸로 가는 과정이 바로 이 위에 나와 있는 광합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합성의 역반응은 세포호흡, 세포호흡의 역반응은 광합성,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밑에 나와 있는 반응은 아까 우리가 화학 반응식 적어봤던 메테인이 연소하는 과정입니다. 메테인은 주로 어디에서 쓰냐면 도시가스, 도시가스예요, 도시가스. 여러분들 가정에서 쓰는 도시가스의 성분이 바로 메테인입니다. 자, 이 메테인을 연소를 하게 되면 아까 화학 반응식을 이렇게 적어봤죠. 요 과정에서 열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 난방을 하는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과정도 메테인이 산소와 만났기 때문에 메테인이 산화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산소는 환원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철의 제련도 여기 화학 반응식이 또 나와 있죠. 아까 다 적었는데, 그쵸? 철의 제련도 어, 산화환원 반응이다. 이게 앞에서 살펴봤었고요. 자, 아까 철광석에 뭐가 들어있었다고 했나요? 산화철 쓰리가 들어있었다고 했죠? 어, 이 산화철 쓰리가 음, 코크스를 가열해서 만들어진 일산화탄소랑 만나서, 일산화탄소와 만나서 산화철 쓰리는 산소를 잃어서 철이 되고, 일산화탄소는 산소를 얻어서 이산화탄소가 되는 거예요. 철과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집니다. 그 반응식이, 화학 반응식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산화철 쓰리가 철이 되고 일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가 되는 이런 과정이 철의 제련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